자, 이 그래프를 보면은 X축을 한번 그려놓고 볼 거예요. 여기 X축이면 이쪽에서부터 여기까지가 마이너스 4라고 쓸 거고요. 이쪽이 1이라는 X가 1이라는 값이 여기 있으면 이 직선의 그래프가 있을 건데 이 직선이 기울기가 음수입니다. 그쵸? 이렇게 기울기가 이렇게 음수가 될 거라고요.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k라고 우리가 쓸 거고요. 근데 최소값이 마이너스 3이다. 그러면 우리는 영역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? X값이 마이너스 4하고 1 사이라고요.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 x가 마이너스 4가 되어 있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값을 함수값을 가질 거라고요. 그런데 최소값이 마이너스 3이니까 이 값의 y값이 마이너스 3을 가져야 돼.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. 만약에 y는 마이너스 2x인데 이렇게 그려져서 여기가 x가 1일 때 최소값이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3이 아니잖아요. 음수가 아니잖아요. 그쵸? 이렇게 그려지면 안 되고 마이너스 3이라는 여기 값을 가져야 된다. 그래서 플러스 1, x값이 1일 때 y값이 마이너스 3을 가져야 되고 여기 값이 마이너스 4일 때 최대값이 될 거예요. 그쵸? 우리 함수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값을 갖는다 이 말입니다. 지금 어떤 범위에서 마이너스 4하고 1의 범위 내에서 최소값은 반드시 여기서 형성이 될 거라고요. 왜? 기울기가 음수잖아요, 지금. 자, 그래서 지금 이 점을 지난다는 거예요, 지금. 어떤 거? 요 값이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. 그러면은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2 플러스 k, k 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다. k 값이 마이너스 1이 되겠다. 그러면 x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다시 마이너스 4를 집어넣으면 된다는 소리죠. 마이너스 4를 집어넣으면 네모는 그게 최대값이죠. 네모가. 그쵸? 최대값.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4를 집어넣으면 8 마이너스 1. 그래서 7이 되네요. 네모값이 얼마가 돼야 돼? 7이 돼야 된다.